일라이 엄마 지연수 향해 눈물 사과 경제적 지원. 약속 일라이 민수 위해서 미국 식당 한국 지점 오픈한다고? 최근 화제를 모은 일라이와 지연수의 이야기가 감동과 관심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지연수는 밝아진 모습으로 근황을 전하며 아들 민수와의 행복한 시간을 공유했습니다. 전 남편 일라이와의 임시 합가 소식은 큰 주목을 받았고 민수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부성애를 가득 담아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경제적 문제는 일라이가 부모님의 지원을 약속하며 해결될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 부모님은 민수를 위해 한국의 식당 지점을 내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과거와 상처를 딛고 민수를 중심으로 한 가족의 재결합 가능성을 엿보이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일라이 엄마 지연수 향해 눈물 사과 경제적 지원. 약속 일라이 민수 위해서 미국 식당 한국 지점 오픈한다고?